역사 소식은 대역죄인에서. 안녕하세요. 대역죄인의 북한산입니다. 먼저 간추린 역사뉴스 코너입니다. 지난 삼 주간 어떤 역사뉴스가 있었는지 훑어봅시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서산시의회에서 몽유도원도 반환 촉구 결의문을 채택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십육 일 서산시의회 본회의장에서 열린 제이백칠십일 회 임시회에서 몽유도원도 반환 촉구 결의문이 채택되었습니다. 서산시는 서산 출신 안견의 몽유도원도의 방안, 반환을 위해 정부의 적극적인 노력을 촉구하는 한편 일본 정부에 대해서도 한일 양국의 우호적인 발전과 전향적이고 미래지향적인 관계 구축을 위해 몽유도원도 반환에 적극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몽유도원도는 조선시대 세종의 아들인 안평대군이 꿈에서 본 무릉도원을 당대 최고의 화가였던 안견 선생에게 그리게 한 작품으로 임진왜란 당시에 무단 방출당한 것으로 보이며 현재 일본의 국보로 지정돼 델리시 델리대학 중앙도서관에 소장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서울 송파구 잠실 진주 아파트 재건축 공사가 중단되었습니다. 바로 공사 현장에서 삼국시대 유물이 발견되었기 때문인데요. 문화재보호법에 따르면 매장문화재 발견 즉시 개발을 중단하고 문화재청에 신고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공사 지연이 불가피해졌는데요. 오는 삼 일까지 정밀 발굴 조사를 진행해 문화재청에 보고서를 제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조합과 송파구는 공사 일정에 차질이 없을 것이라고 발표하고 있으나 향후 문화재청의 결정에 따라 사업 방향이 진행되리라 전망합니다.
조선과 베트남 떠이선 왕조의 마지막 교류 흔적을 담은 한시 두 편 필사본이 베트남에서 이백삼십이 년 만에 세상에 나왔습니다. 이 시의 저자는 십팔 세기 말 베트남에서 정치인, 외교관, 문인 등으로 활약한 판후이익입니다. 판후이익은 천칠백구십 년 청나라를 방문했을 때 조선에서 온 박제가 등을 만나 필담을 나눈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때 필담으로 나눈 시가 박제가의 문집인 초정집에 실려 있는데 이번에 베트남에서 발견된 것은 바로 그 실제 원본입니다. 권형래 용인대 교수는 한베수교 삼십 주년을 맞이해 기념비적 발견이 이루어졌다며 같은 문화권이었던 양국의 동등한 지위를 설명하고 양국 문화를 이해하는 관점의 폭을 더욱 넓힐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삼일절에 문연 임정기념관에 대한 소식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 삼일운동을 계기로 같은 해 사월 십일일 중국 상해에서 수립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기억하기 위한 공간인 국립대한민국 임시정부 기념관이 지난 일 일 제백삼 주년 삼일절을 맞아 공식 개관했습니다. 어, 서울 서대문구 통일로의 옛 서대문구 의회부지에 건립된 기념관은 지하 삼 층, 지하 사 층의 건물에 세 개의 상설 전시실과 한 개의 특별 전시실로 구성됐으며 천구백십구 년 삼월, 삼일운동 이후 지금까지의 자료 천여 점이 전시되어 있고 현재 백여 년 만에 개관을 맞아 한국 대한민국 임시정부 돌아오다 라는 특별전이 진행 중입니다.
대역죄인이다.
역사 신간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책은 조선 아내 열전입니다. 저자는 백승종 선생님이시고 시대의 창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에 출간했습니다. 조선의 여성 그리고 아내들의 생존기와 당찬 모습을 에피소드 형식으로 쉽게 읽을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조선시대 역사에 관심이 많으신 분, 특히 조선 여성들의 새로운 모습이 궁금하신 분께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책은 정조, 어머니와 원행을 다녀오다 입니다. 저자는 김응식 선생님이시고 태학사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팔일에 출간했습니다. 한문 자료를 한글로 번역하여 그림과 함께 쉽게 소개한 것이 특징입니다. 정조와 혜경궁 홍씨에 대해 관심이 많으신 분, 조선시대 의궤의 세세한 기록과 디테일에 궁금하신 분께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책은 에도시대 도시를 걷다입니다. 저자는 김경수 선생님이시고 소명출판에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에 출간했습니다. 조선통신사의 발자취를 따라 풍부한 현지 답사 사진과 문헌 자료를 활용한 점이 특징입니다. 조선통신사의 여정에 궁금하신 분, 조선시대 사람들은 일본인과 문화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궁금하신 분께 추천드립니다.
대역죄인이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세 번째, 네 번째 주와 삼월 첫 번째 주 역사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